부동산 소식입니다. 최근 고금리와 자재값 인상으로 건설사들의 주택 부분 사업 수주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2, 3년 뒤에는 주택 공급이 줄어 수급 불균형이 우려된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영석 기자가 전합니다.
서울 도심에 위치한 한 재개발 사업장. 공사비가 크게 올라 몇 달째 착공이 중단됐습니다. 서울과 수도권을 비롯해 공사비 상승 여파는 지방으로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국내 건설 수주액은 34조 2,200억 원, 1년 전과 비교해 28% 감소했습니다. 민간 수주는 22조 2,100억 원으로 1년 전 33조 2,400억 원보다 36.2% 수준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민간 실적이 크게 감소한 이유로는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문제와 공사비 상승으로 인한 분쟁이 증가한 것이 원인으로 꼽힙니다. 대형 건설사들도 수주에 선뜻 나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10대 건설사 중 3곳만이 정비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원자재 값이라던가 건설 공사비가 많이 오른 상황에서 주택사업 원가율이 좀 많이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수주에도 선별적으로 수주를 하거나 보수적으로 사업성이 확보되는 사업장 위주로 수주를 하고 있는.
수익성 악화로 인해 주택 사업이 곳곳에서 차질을 빚으면서 주택 공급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국 주택 인허가는 39만 9천 가구로 연평균 대비 74.2% 수준에 그쳤고 착공은 20만 9천 가구로 47.3%에 머물렀습니다.
지금 현재 2027년에 이제 확정적으로 예상되는 준공 물량이 아파트 기준으로는 11만 호 정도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한 해 주택의 준공 물량이 아파트 기준으로 30만 호 정도의 안팎의 물량을 유지해야지 비교적 수급 불균형의 이슈에서 좀 멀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수급 불균형을 줄일 수 있는 부분들의 모니터링이나 정책 방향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민간 건설 분야에서의 대책만으로는 한계가 있는 만큼 정부가 건설 경기를 근본적으로 살릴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해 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전형섭입니다.